임장군전 할게. 임장군전은 임장군전보다는 임경업전이라고 더 많이 나와 있어. 임경업전 하면 박씨전하고 같이 병자호란을 배경으로 한 역사소설이야. 병자호란이 배경이고요. 그리고 역사소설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해석에 도움이 될 만한 건 없고요. 옆에 줄거리부터 한번 보고 갈게. 자, 임경업은 묵가의 장흥 급제한 후 사신 이시백을 따라, 이시백이 우리 실존 인물이고, 실존 인물이고 박씨 부인의 남편이었어. 이거 박씨 전에 박씨 부인의 남편 남편이고요. 실존 인물이지. 실존 인물이고 명나라로 간다. 그리고 명나라의 원조를 청해온 호국을 도와 싸움 승리를 이끌어 명성을 중국에까지 떨치고 귀국한다. 자, 명나라로 갔다가 청나라가 호, 어, 호국이 청나라가 도와 명나라한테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그때 이제 이름을 떨치는 거야. 이후 강성해진 호국은 과거의 은혜를 잊고 기회를 노리다 조선에 침입하여 인조의 항복을 받아낸다. 요거 역사적 사실이지. 요 역사적 사실이고요. 임경업은 뒤늦게 이 소식을 듣고 회군하던 적을 공격하려 했으나 인질로 잡힌 세자와 대군의 만류로 포기한다. 이것도 역사적 사실이지. 아니, 어, 임경업이 공격하려는 건 역사적 사실이 아니고 세상과, 세자와 대군이 인질로 잡혔다는 거예요. 이게 역사적 사실이지. 이후 호국은 임경업을 경계하여 명나라를 칠 테니 조선에 청병하여 임경업을 호국으로 보낼 것을 요구한다. 호국으로 보내진 임경업은 호국의 군사로서 명군과 싸우지만 친구였던 명나라 장수를 만나 명나라와의 의리를 지켜 역으로 호국을 치려 하는데 실패하고 오고 호국에 생포된 임경업은 호왕 앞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소신을 밝힌다. 죽여라. 날 차라리 죽여라. 나는 니네 나라에 협조하지 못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호왕이 엄청 잘 본 거야. 그래서 너 소원을 얘기해봐. 이러니까 세자 일행을 조선으로 보내줄 것을 얘기합니다. 거기에 이제 세자 일행 보내고 나중에 임경업은 자신의 부마로 삼으려고 해야 돼. 자신의 사위로 삼으려고 하는데 나는 고향에 처자가 있다. 난 사위는 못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임경업도 보내줘. 보내주는데 임경업이 김자점한테 죽어요. 간신, 실존 인물이고요. 간신입니다. 김자점이 인조에게 임경업을 모함하는 계략을 꾸미다가 실패한 후 임경업을 암살합니다. 어이없게 조선에 와서 죽어요. 거우 꿈속에, 임금의 꿈속에 나 김자겸 때문에 죽었어요. 이렇게 꿈속에서 임경업의 모습을 본 인조가요, 김자점 처형하고요, 임경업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내용이야. 여기서는 지금 억울하게 죽는 장면이야. 자점, 이게 우리 역적이야. 역적 반동인물이고요. 실존 인물이고, 실존 인물이고 간신입니다. 신복을 보내 거짓 조서를 전하고 옥에 가두니 이제 조선으로 청나라 호왕이 경업을 높이, 어, 높이 경업의 충성심을 높이 사가지고 조선으로 돌려보내는데 의주에 와서 얘를 딱 잡는 거야, 김자점이. 그래서 경업을 옥에 가두는 거야. 옥에 갇혀 생각하되 세자와 대군이 어찌 내 일을 모르고 굳이 아니 하시는 아니 시는고 나, 나 왜 안 구해주지? 하며 주야 번민하여 목이 말라. 자, 목이 말라가지고 물을 찾는데 옥존이 자점의 부촉을 듣고 바로 부탁을 듣고, 근데 사실은 부탁하는 말이 부촉인데 사실은 그지. 너 임경업한테 잘해주지 마. 잘해주면 너도 죽을 줄 알아. 협박을 했겠지, 그지? 그 부촉을 들은 고로, 자, 물도 주지 아니하여 경업이 더욱 화나더니 한, 어, 한스로 하는 거야. 전옥, 전옥 관원은 이 사람은 이제 또 우리 편 좋은 사람. 강직한지라 겸, 어, 경업의 애매함, 억울함이지. 억울함을 불쌍히 여겨 경업도로 왈. 장군을 역적으로 잡음이 다 자점의 흉계니 잘 주선하여 누명을 벗으라. 이거 김자점 때문에 그렇다. 처음에는요, 우리 다른 책에 보면 임경업은요, 임금이 자기를 잡으라 그러는 줄 알고 임금이 왜 그랬을까? 왜 나를 잡으라고 하셨지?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렇게 고민했는데 이게 김자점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자, 경업은 그제야 자점의 흉계를 알고 통분을 이기지 못하여 몸을 날려 옥문을 깨치고 권례에 들어가 상을 뵙고, 상은 임금이지. 임금을 뵙고 청제하되 죄를 청하여 벌을 줄 것을 청하니, 벌을 청제는 벌을 줄 것을 청하니, 자, 상은 임금이지. 상이 경을 보시고 반겨 가로되 놀라는 거야. 자기가 옥에 가둔 적도 없고요. 얘가 온 줄도 모르는 거야. 경이 만리타국에 갔다가 이제 돌아오매 반가움이 끝이 없거늘 무삼일로 청제하느뇨. 경업이 돈수사제와 머리를 조아려서 하는 말이 신이 무인년, 여기서부터 이제 신이 무인년에 북경에 잡혀가다가 중간에 도망한 죄는 만사무석이오나, 만사무석은 만번 죽어도 아까울 것이 없다. 만번 죽어도 아까울 것이 없다. 무석이오나 대명과 함께 호왕을 배워 병자년 언수를 갖고 세자와 대군을 모셔오고자 하였더니, 요게 이제 가다가 청나라를 가다가 도망친 이유, 요게 중간에 도망한 이유가 요거야. 이유가 간인에게 속아 북경에 잡혔다가 천행으로 큰 행운으로 살아 돌아오더니 의주에서 잡혀, 의주에서 누구 때문에? 김자점 때문에 잡혀 아무 연고인 줄 알지 못하고 무슨 이유로 내가 잡혔는지 모르, 모르고 오늘 당하와 천안을 배우니, 천안은 임금의 얼굴이겠지. 임금의 얼굴을 배우니 이제 죽어도 한이 없나이다 하면서 요까지, 요까지 과거 사건을 요약 제시하고 있지. 과거 사건을 요약 제시하고 있고요. 자, 상이 들으시고 대경하사, 몰, 몰랐던 거야. 그래서 대경하사, 매우 놀라 이런 뜻이야. 매우 놀라 신하 들어왈 경업을 무슨 죄로 잡아온 거. 자, 이거 지금 잡힌 사실을 모르는 거야. 하시고 자점을 폐초하사 부르사 실사를 물으시니 자점이 속이지 못하여 주왈 아래는 거야. 경업이 역적이었기로 잡아가두고 깨달고자 하였나이다. 잡아가두고 내가 알리려고 했다. 경업이 대로하여 크게 노하여 크게 노하여 고성대매할 큰 소리 치면서 이 몹쓸 역적아 들으라. 벼슬이 높고 국록이 족하거늘 무엇이 부족하여 모반할 마음을 두어 나를 해코자 하느냐 하면서 여기 지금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는 거지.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고요. 자점이 듣고 무언 예언을 할 말이 없는 거야. 상이 노하여 왈, 상은 임금이지. 경업은 삼국의 유명한 장수요. 땅, 또한 망고충신이거늘 내 무슨 일로 죽이려 하느냐 하시고 자점과 함께 한 자를 금부에 가두고 경업은 물러가 쉬게 하라 하신다. 이제 A 부분 나왔으니까 잘 봐야겠지. 경업이 사언하고 퇴거할세 자점은 걸문 밖에 나와 신복 수십 명을 배복하였다가 경업이 나옴을 보고 불시에 달려들어 난탄이 막 달려들어가 때리는 거야. 경업이 아무리 용맹한들 손에 촌철이 없는지라. 촌철 무기가 없는 거야. 무기가 없는지라 여러 번 맞아 어, 중상함에 자점이 용사들을 분부하여 경업을 옥에 가두고 금부로 가니라. 와, 예, 물러가시게, 임금이 물러가시게 하라 그랬는데 지금 자점이 어떻게 하는 거야? 자점이 얘를 때리고 가두라 하는 거야. 이때 대군이 사자들어 문할 임장군이 입성하였으나 지금 어디 있느냐? 아, 이렇게 물으니까 사자가 아니고 시자네. 시자, 시자 대활. 그러니까 시자는 뭐 신하나 이런 것도 되겠지, 그지? 소인등은 모르나이다. 대군이 의심하여 바삐 입궐하여 경업의 거처를 묻되 상이 수말을 상이 임금이 수말 전부를 이르시니 대군 주할 자점이 이런 망고충신을 헤아려 하오니, 하오니 이는 역적이라 엄치하소서. 자점제가 자점제가 역적입니다. 엄하게 처벌해 주세요. 하고 명일을 기다려. 명일은 그 다음날. 다음날을 기다려 경업을 가보려 하시더라. 차시 장면 전환이지. 장면 전환시키고 경업이 자점에게 매를 많이 맞아 천명이 지나게 되매 목숨이 다한 거야. 수명이 다한 거야. 수명이 다하여 너무 많이 맞아가 죽게 된 거야. 분기대발하여 신음하다 죽으니 신년 사십팔 세요 기축 구월 이십육일이라. 자, 중략이고 자점이 반심을 품은 지 오래다가 절도에, 자, 외딴섬이야. 절도. 외딴섬에 안치되니 유배 간 거야. 더욱 앙앙하여, 앙앙하여는 매우 마음에 차지 않으거나 야속하, 야속하여 불측지심 미 나타나거늘 우의정 이시백이 자점의 일을 아뢰니 상이 놀라 금부도사를 보내 엄령 국문하신 후 옥에 가두었더니 이날 한 꿈, 꿈은 이제 임경업이 나타나는 거야. 꿈에 경업이 나타나와 주할 흉적 자점이 소신을 죽이고 반심을 품어 거의 일이 되었사오니 바삐 국문하옵소서 하며 울며 가거늘 상이 깜 놀라 깨달으시니 경업이 앞에 있는 듯한지라 상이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날이 밝음에 자점을 올려 국문하시니 자점이 자복하여 역심을 품은 일과 경업을 모해한 일을 승복하거늘 상이 노하여 자점의 삼족을 다 내어 저잣거리에서 죽이라 하시고 그 동류를 다 문제하라 하시며 경업의 자식을 불러 하교할 너희 아버지가 자결한 줄 알았더니 이때까지 이때까지 자결한 줄 안 거야. 그 김자점 때문에 죽은 줄 모르고 알았더니 꿈에와 자점의 모해로 죽었다 하기에 내, 어, 하기로 내어 주나니 원수를 갚으라.
권선징악이지, 그지? 나쁜 사람 벌 받는 권선징악의 고전소설의 일반적 특징이지, 그지? 갚으라 하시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